여러분, 모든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삶의 기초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내 삶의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가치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내지는 겁니다. 제자가 되는 삶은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우리가 살아내는 삶이어야 하는 것이 지식이나 정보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백성. 우리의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제자로 세워지는 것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설령 내가 미워하는 사람일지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마침내 언젠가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을 보면서 오늘 내가 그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의 삶의 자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